안녕하세요, 리오입니다. 이번 영상은 웨이브를 통해 볼 수 있는 몰아보기 좋은 드라마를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웨이브 드라마 추천 첫 번째 작품은 스토브리그입니다. 이천십구 년 에스비에스를 통해 방송된 십육 부작 드라마입니다. 남궁민, 오정세, 박은빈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하며 야구를 소재로 한 오피스 드라마입니다. 만년 꼴찌팀인 재송드림즈에 부임한 신임 단장 백승수는 팀이 가진 고질적인 문제와 한계를 돌파하기 위해서 단장으로 최선을 다합니다. 하지만 구단주는 매년 적자이고 이미 기업 이미지를 올린 상황이니 야구팀을 해체하고자 합니다. 백승수는 팬과 선수들을 위해 팀의 성적을 끌어올리고 야구단이 이어나갈 수 있게 노력하고, 반대로 구단주는 하루빨리 재송드림즈의 해체를 만들어내기 위해 노력하면서 대립하게 됩니다. 드라마 스토브리그의 매력 첫 번째는 스포츠라는 소재를 잘 녹여냈다는 것입니다. 야구라는 소재를 과하지 않게 적절하게 녹여내면서 오피스 드라마의 매력과 스포츠 소재 드라마의 매력을 동시에 잘 보여줬습니다. 매력 두 번째는 캐릭터가 가진 매력입니다. 자신이 생각하는 옳은 플랜을 위해 거침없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며 나아가는 백승수라는 인물과 그 옆에서 점점 진화해 나가는 이세영이라는 인물이 보여주는 매력이 확실합니다. 그리고 백승수와 계속해서 대립하는 권경민 역시 악역으로의 매력과 포인트를 확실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웨이브 드라마 추천 두 번째 작품은 악의 마음을 읽는 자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에스비에스를 통해 십이 부작으로 방송된 드라마입니다. 김남길, 진선규, 김소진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하며 장르는 범죄, 스릴러, 수사극입니다. 이천 년대 초반 국영수는 미국의 사례를 바탕으로 국내에도 범죄 행동을 분석함으로써 이상동기 범죄자들을 빠르게 검거하고 범죄를 예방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그런 이상동기 범죄가 발생하지 않는 현실에서 그런 너무나도 낯선 방식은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국영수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자신의 주장을 밀고 나가고 연쇄적인 사건의 발생과 검거 상황을 바탕으로 자신의 주장이 현실화될 수 있는 범죄 행동 분석팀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첫 번째 프로파일러로 송하영을 영입하게 됩니다.
국영수와 송화영, 그리고 새로운 통계 분석관 정우주 세 사람은 외국의 사례와 국내의 사례를 분석하며 연쇄 범죄자에 대한 연구를 이어나가고, 이 연구가 지금 당장이 아니라 먼 미래에 효과적으로 쓰이길 바랍니다. 하지만 그들의 바램과 달리 연구가 끝나기 전에 한국에서도 이상동기 연쇄살인이 등장하게 되고 범죄행동 분석팀은 곧바로 범죄자를 잡기 위해 실제 상황에 투입되게 됩니다. 드라마 악의 마음을 읽는 자들의 매력은 프로파일러와 범죄자들을 사실적으로 잘 다뤘다는 것입니다. 수사물에서 만능 열쇠처럼 사용되는 프로파일러의 실제적인 역할, 고충이 잘 드러나며 범죄자들의 뻔뻔함과 참혹함도 잘 다뤄집니다. 그로 인해 범죄를 현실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해주며 사회적인 다양한 생각을 해볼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웨이브 드라마 추천 세 번째 작품은 그해 우리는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에스비에스를 통해 방송된 십육 부작 드라마로 최우식, 김다미, 김성철, 노정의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하는 로맨틱 코미디 드라마입니다. 국연수와 최웅은 고삼 시절 일 등과 꼴찌가 함께한다는 컨셉의 다큐로 인해 가까워지고 연애를 하게 됩니다. 두 사람의 연애는 대학 때까지 이어지지만 어떤 상황을 겪으면서 처절한 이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첫 만남의 순간으로부터 십 년 뒤 다시 만나게 됩니다. 국연수는 자신이 하는 프로젝트로 인해 최웅이 필요해지고 최웅은 국연수에게 다짐했던 이별의 복수를 하기 위해 마주하게 됩니다. 거기에 두 사람의 공통 지인인 김지웅은 두 사람의 십 년 후를 담은 다큐를 찍어야 하는 상황이 만들어지면서 국연수와 최웅은 함께 해야만 하는 상황 속에서 아직 남아있던 상대에 대한 마음을 확인하게 되고 과거에 했던 실수와 잘못들을 바로잡아 나가게 됩니다. 드라마 그해 우리는의 매력은 장르의 매력을 잘 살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로맨틱 코미디 장르에 맞게 곳곳에 유쾌한 재미와 설렘이 가득합니다. 두 사람의 첫사랑 시절부터 다시 만난 현재의 시점에 대한 설정과 캐릭터 설정이 잘 되어 있어서 풋풋함과 설렘이 시청자에게 자연스럽게 전해집니다.
웨이브 드라마 추천 네 번째 작품은 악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에스비에스를 통해 방송된 십이 부작 드라마로 김태리, 오정세, 홍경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하는 공포, 스릴러, 오컬트 장르의 드라마입니다. 염혜상은 귀신을 보는 눈을 가졌습니다. 염혜상은 어린 시절 어머니가 자신을 지키려다가 악귀에 의해 살해당했다는 것을 알고 악귀에게 복수를 다짐하며 악귀를 쫓았고 그 결과 현재 민속학 교수가 되었습니다. 염혜상은 자신보다 앞서서 악귀를 쫓았던 다른 민속학 교수 구광모에게 여러 번 접촉을 시도하지만 번번이 거절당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구광모로부터 자신이 무슨 일이 생기면 자신의 딸인 구산영을 돌봐달라는 내용의 편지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며칠 뒤 구광모는 사망하고 구광모의 장례식장에서 염혜상은 우연히 구산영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구산영에게 자신이 쫓던 악귀가 씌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드라마 악귀의 매력은 새로운 한국형 공포 드라마라는 것입니다. 귀신, 민속학, 퇴마, 주술 등 한국형 공포 소재를 잘 조합해 새로운 한국형 공포, 오컬트 드라마를 만들어냈습니다. 기존의 공포물이 가진 단조로운 놀래킴이나 원한에 의한 복수에서 벗어나 다양하고 새로운 스타일과 확장성을 만들어냈고 재미까지 잘 갖춘 작품입니다. 웨이브 드라마 추천 다섯 번째 작품은 트레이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엠비씨를 통해 팔 부작씩 두 시즌으로 공개된 드라마로 임시완, 고아성, 손현주, 박용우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하는 오피스, 수사, 복수 드라마입니다. 황동주는 내부 고발을 하며 가족을 파탄으로 만든 아버지 황철민을 원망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은 반대로 철저하게 기업의 돈을 위해 노력하는 세무사가 되었고 그 길에서 승승장구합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석연찮은 죽음과 자신을 대하는 다른 이들의 태도, 그리고 진실을 알고 싶은 욕망으로 인해 부자들의 뒤치다꺼리를 그만두고 진실과 정의를 쫓는 세무 공무원이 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황동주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과 실력을 바탕으로 탈세를 잡아내기 시작하고 적을 만들어내지만 동시에 동료도 만들어내며 자신이 원하던 정의와 진실을 향해 나아가게 됩니다.
드라마 트레이서의 매력은 시원함입니다. 극중 황동주가 보여주는 적극적이고 정의를 추구하며 거침없이 나아가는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 통쾌함을 줍니다. 스토리라인 자체는 비교적 익숙한 흐름이지만 디테일한 부분에서의 차별성과 이 작품만의 매력이 있어서 익숙하고 보장된 재미와 함께 적당한 색다름이 있는 작품입니다. 웨이브 드라마 추천 여섯 번째 작품은 빅마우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엠비씨를 통해 방송된 십육 부작 드라마로 이종석, 임윤아, 김주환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하는 범죄, 스릴러 장르의 드라마입니다. 박창호는 오랜 시간 연애를 해온 고미호의 지원을 바탕으로 변호사가 됩니다. 그리고 고미호에게 프로포즈를 하며 부부로 함께 나아가게 됩니다. 변호사가 되면 잘 풀릴 줄 알았던 삶은 승률 십 퍼센트에 입만 살아있는 변호사 빅마우스라는 별명과 함께 여전히 빡빡한 상황입니다. 이 세계에는 박창호 외에 또 다른 빅마우스가 존재합니다. 음지에서 활동하며 재력가, 권력가들을 상대로 사기를 치고 거액을 챙긴 뒤 잠적한 범죄자입니다. 박창호는 우연히 거물급의 사건을 담당하게 되고 그 사건의 핵심 정보를 가지고 딜을 하려다가 역으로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 위기에서 살아남기 위해 박창호는 자신이 범죄자 빅마우스라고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순간부터 박창호는 자신의 생존을 위한, 그리고 결백을 밝히기 위한 싸움을 시작하고 고미호는 그 싸움에서 박창호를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하게 됩니다. 드라마 빅마우스의 매력은 계속해서 이어지는 사건입니다. 사건이 계속해서 이어지며 몰입감을 잘 유지하고 그 속에서 개성 있는 재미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비교적 익숙하지 않은 이 드라마만의 엔딩도 가지고 있습니다.